안녕하세요, 오차쿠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생강차를 마셔볼 거예요. 먼저 물부터 데우겠습니다. 갑자기 웬 잠바를 입고 나왔나 엄청 놀라셨죠? 약간 목감기 기운이 있어서 그 사-, 초반에 좀 잡으려고 작년 겨울 초에 만들어놨던 생강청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생강청을 만들고 막 마셨을 때는 사실 좀 맵고 햇생강으로 만들었는데 조금 맵더라고요. 그렇게 막 깊은 맛이 나진 않았는데 지금 만든 지 한 이 개월 지났나? 그랬는데 굉장히 맛이 부드러워지고 굉장히 맛있어졌어요. 그래서 되게 맛있어서 이제 감기 예방 목적이 아니고 다른 그냥 맛있어서 또 생각나는 그런 차가 됐습니다. 그래서 사실 생강을 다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이제 한 번만 하고 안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꽤 괜찮아서 올해도 겨, 겨울 초가 되면은, 초겨울이 되면 햇생강 사가지고 조금만이라도 만들어 놓고 싶어요. 저는 작년에 일 킬로그램 햇생강 손질해서 만들었고 지금 레시피 적어둔 걸 보고 있는데 어, 약 일 리터 정도 나온다고 하, 적어놨네요. 그래서 부모님 한 통 드리고 저도 요거 한 통 먹고 그렇게 있습니다. 생강이랑 배를 엄청 곱게 갈아서 건더기가 없어요. 저는 건더기 별로 안 좋아해서 건더기 없이 만들었고 한 이 정도? 스푼 떠가지고 머그컵에 물 부어 먹으면은 저는 간이 딱 맞더라고요.
이거는 그 웩 유리 용기인데 실리콘 뚜껑 라지 사이즈 덮이는 거거든요. 이게 삼백이십인가 그 사이즈였던 것 같은데 굉장히 저는 이 사이즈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리콘 뚜껑이 전 제일 편해서 이렇게 금방금방 마실 청을 담아놓는 용도로 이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되게 다양하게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. 저보다 더 잘 아실 것 같아요. 컵에 한 삼분의 이 정도 채웠고요. 생각보다 잘 녹아서, 잘 녹는다고 표현해야 될까요? 잘 섞인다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건더기 없이 다 마시기에 되게 좋습니다. 제가 만들었던 레시피가 지금 저는 제 입맛에 딱 맞아서 내년에도 이 레시피로 만들 건데 블로그에 써놓긴 했는데 알려드리면 햇생강 일 킬로그램를 사서 바로 손질했고요. 생강이 수분이 많은 그 채소라서 그 좀 오래 보관하면 수분이 다 많이 날아가고 껍-, 껍질 벗기기가 되게 어려워진대요. 그래서 배송 받으신 다음에 바로 손질하는 거를 추천한다고 하네요. 일 킬로그램 손질하는데 한 한 시간 이십 분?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킬로그램 손질하니까 한 칠백육십 그램 정도 나왔어요, 생강만. 그래서 집에 배가 또 마침 있어서 그때가 추석쯤이거든요. 그래서 추석에 명절에 받은 배가 남아있어서 배 반쪽 넣고 무게를 쟀더니 구백팔십 그램 정도 됐어요. 설탕은 원래 그 무게만큼의 동량으로 넣는 걸 추천하시더라고요. 왜냐면 생강이 금방 상한대요. 근데 저는 너무 단 게 싫어가지고 그냥 배는 무시하고 생강에 칠백육십 그램, 생강이랑 동량으로 설탕을 넣었습니다. 그러니까 생강 칠백육십, 설탕 칠백육십, 배 반쪽 이백이십 그램 이렇게 들어갔어요. 그때 남아있던 배가 달달한 배가 아니었어요. 그랬는데도 저는 지금 설탕이랑 그 배 맛이, 배 맛은 사실 안 나는데 그 은은하게 단 게 저는 딱 적당하더라고요. 근데 배가 좀 더 달고 하나 정도 들어가면 훨씬 더 은은하게 달고 맛있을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이걸 다 갈았어요. 모든 재료를 설탕 빼고 생강이랑 배를 다 간 다음에 이제 설탕 넣고 후라이팬 뭐 이렇게 냄비 이런 웍 같은 데서 뭉근하게 중약불로 한 시간 정도 끓여주면 됩니다. 근데 이제 잼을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요런 거 할 때 되게 용암처럼 끓어오르고 퍽퍽 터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꼭 뚜껑이 있는 그런 웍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제가 뚜껑이 없는 웍을 사용했는데 다 튀어가지고 화상도 입고 주변에 다 주방이 다 생강 그 끈적끈적한 그 생강천 완전 천국이 돼버려가지고 좀 청소하는데 힘들었어요. 그래서 한 1시간 동안 저어주면서 뭉근하게 끓여주면 엄청 양이 줄어듭니다. 그래서 약간 액에 이것밖에 안 돼? 약간 싶은 마음이 드는데 또 은근 이렇게 타먹으면은 넉넉하게 저는 마실 수 있는 양이라고 생각했어요. 막 매일 마시는 차는 아니니까. 그래서 냉장 보관하고 육 개월 이내에 소비하는 거. 그러니까 이제 딱 겨울철 다 나고 다 마시고 또 초가을에 만들어가지고 또 겨울철 내에 다 소비하고 이렇게 매년 만드는 그런 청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서 만드는 과정은 좀 번거롭긴 했어요. 특히 좀 한 시간 동안 졸여야 하는 거랑 생강을 손질하는 게 조금 귀찮긴 했는데 그냥 티비 보면서 하나하나씩 까면 금방 까니까. 그리고 몰랐는데 생강은 그냥 김치에서 먹다가 잘못 씹히면 아, 생강 씹었어 막 그러잖아요. 그래서 그런 생강맛만 생각하고 있다가 햇생강을 직접 손질하는 건 처음이었는데 그걸 딱 봐서 손질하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. 뭔가 레모니한 향이 나고 되게 아, 이게 생강이 가진 진짜 향인가 싶을 정도로 향이 되게 좋았어서 저는 손질하는 게 그렇게 힘들거나 어렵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 향을 맡는 게 꽤 기분이 좋긴 했어요.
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생강청 요새 되게 잘 먹고 있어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었고, 레시피를. 감기가 요새 엄청 유행이라서 꼭 감기 조심하시고 감기 기운이 있다 싶으면 미리미리 쌍화차든 뭐든 몸에 좋은 거 챙겨 드시고 꼭 따뜻하게 방한용품 잘 착용하시고 다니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짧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아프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아, 그리고 이 머그컵은 박성극 작가님이 만드신 은근히 잡기 편한 컵인데요. 이게 이름이 진짜 은근히 잡기 편한 컵이라고 소개를 해주셨어요. 그랬는데 진짜 은근히 잡기 편해서 약간 도톰하기도 하고 뭔가 이 묵직함이 안정감이 있어서 저는 생강차나 그런 따뜻한 차를 마실 때 집에서는 이 친구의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예쁘기도 하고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봬요.